자, 이번에는 조립품 구성 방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Bottom-up 혹은 top-down 이러한 얘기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조립하는 방식에 이러한 부분들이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bottom-up 상향식 조립 방식인데요. 가장 단순하면서 어떤 3D 모델링 소프트웨어를 처음 접했을 때 처음 활용할 수 있는 조립 방식이 아닌가 생각이 되어집니다. 단품 단품 부품들을 개별적으로 모델링을 해서 최종적으로 어셈블리 파일에 불러와서 조립을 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여기에는 반드시 조립 구속 조건을 통해서 배치를 하게 되어지는데, 이렇게 조립한 이후에 부품 간의 상관관계를 확인을 해서 어떤 사이즈라든지 이런 그 치수값들을 개별 부품을 열어서 변경을 하고 또 업데이트하는 그런 형태로 작업이 되어지죠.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조립 방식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top-down 방식입니다. 어느 정도 모델링과 조립에 좀 익숙해지게 되면은 어떤 그 제품을 설계를 할 때 어느 부분에 정확한 그 매개 변수를 입력을 해야 될지, 어떤 관계로 움직여져야 될지에 대한 부분들이 아마 대략 머릿속에 정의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마스터 부품에다가 먼저 구현을 해 놓는 겁니다. 그리고 각각의 부품에다가만 매개 변수를 줘서 또 연결하는 게 아니라 전체 매개 변수를 하나의 마스터 부품에다가 다 입력을 해 놓고 연관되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방식에는 레이아웃 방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이아웃을 2D나 3D 형태로도 레이아웃을 그려놓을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 레이아웃 기반으로 관련된 부품들을 하나하나 모델링을 해 나가면 어떤 조립 관계나 형태 그리고 위치를 유지하면서 전체 조립품을 만들어 나가는 그러한 유용한 방식이고요. 그리고 또한 이런 그 스케치를 2D로만 하는 게 아니라 3D, 즉 공간 쪽으로 활용을 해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런 그 철 구조물들을 쉽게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다중본체, multi-body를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이러한 그 마우스나 아니면은 전기밥솥처럼 어떤 디자인적으로 뭐 뚜껑이나 아니면은 아래쪽이나 형태가 좀 매끄럽게 연결이 되는 그러한 제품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제품들은 하나의 body로 먼저 모델링을 한 이후에 어떤 그 절단이 되어야 될 부분, 부품과 부품이 구분이 되어야 될 부분들에 대해서 뭐 평면을 만들든 곡면을 만들든 그러한 툴들을 이용을 해서 다 분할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각각의 부품을 만들어서 최종적인 디자인을 완성을 하게 되면 메인이 되었던 그 원본 body가 업데이트가 되면은 또 관계가 유지되니까 하위 부품들이 다 동시다발적으로 업데이트가 되어지는 그러한 방식으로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다중 본체, 그러니까 multi-body 설계 방식은 어떤 레이아웃의 이 공간, 즉 3D 형태로 만드는 것과 좀 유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하향식 top-down 조립품을 이용을 하게 되면 부품에 대한 위치가 어떤 마스터 부품에 의해서 그 정의되어 있기 때문에 조립 구속 조건을 따로 입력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원점만 0, 0 포인트로 맞춰주면 바로 그 형태 위치에 바로 위치하기 때문에 굳이 조립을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다만 작동을 하는 부품이 있다라고 했을 때는 그러한 부품은 이제 그 구속 조건이나 접합 조건을 이용을 해서 조립을 하게 되겠죠. 그리고 이러한 그 레이아웃 방식은 기계나 장비가 배치될 건물이나 아니면 연관된 설비와 연결되는 뭐 배관 모델 이런 것들도 이제 같이 그려놓게 되면 이제 연관되는 부분들을 확인하면서 제품 설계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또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하향식 모델링 방식, 그 조립품 방식 중에서 스켈레톤 방식을 한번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마스터 부품에 여기에는 그 스케치를 하나 만들어 놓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평면형 스케치 혹은 정면 스케치 하나만 있을 수도 있고, 그 외에 더 필요한 스케치라든지 아니면 3D 모델도 포함을 해서 부품으로 만들어 놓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메인이 되는 어떤 각종 설계 변수들, 매개 변수들도 다 포함을 해서 작성을 해 놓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완성되어진 마스터 부품을 top level assembly 파일에다가 원점에다가 고정을 시킨다든지 이렇게 참조 형태로 가져다 놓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각종 서브 어셈블리나 부품을 생성을 하게 되는데, 파생 부품 기능을 이용을 해서 마스터 부품의 스케치 정면을 이용을 해서 부품을 하나 따로 만들고 또 우측면을 이용을 해서 또 다른 부품을 생성을 하고 이러한 방식으로 이제 모델링들을 계속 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 더 있네요. 그리고 꼭 파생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형상투영 기능을 이용을 해서 뭐 파트 02를 만드는데 지금 마스터 IPT의 어떤 모서리, 스케치 모서리를 투영을 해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면 그 참조된 부분들이 연관이 되어지기 때문에 마스터가 변경이 되어지면 역시 형상 투영을 이용한 파트 02 부품도 또 변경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해서 전체적인 어셈블리를 구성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모든 부품들은 마스터 부품의 어떤 구속 조건을 입력을 해서 조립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이렇게 파생으로 작성한 부품들은 이제 원점 고정을 이용을 해서 원점만 맞춰주게 되면 이러한 부품들은 이제 구속 조건을 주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스켈레톤 모델링을 조금 더 다양한 방법으로 변형을 해보면, 아까는 단일 부품을 이용을 해서 마스터 부품을 단일 부품으로 이용을 했지만 마스터 부품을 여러 개를 하나의 master sub assembly로 만들어서 또 조립품을 구현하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하나의 마스터지만 여러 어셈블리 혹은 여러 부품에 분산을 시켜서 전체 어셈블리를 만드는 이러한 방식도 있습니다. 역시 이것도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실 때 편한 방법으로 적합한 방법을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립 방식에 top-down, 그 다음에 bottom-up 말고 middle out 방식이 있는데요. 이 middle out 방식은 하향식과 상향식을 혼합해서 사용하는 그러한 조립 방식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용자 스스로도 인지하지 않고 그냥 top-down, bottom-up, middle out을 다양하게 이제 활용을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인벤터 내에서의 이 middle out 방식을 이용을 하게 되면 장점이 뭐냐 하면, 자, 일단은 그 기존 부품이 뭐 최소한 한 개 이상은 이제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걸 어셈블리에 갖다 놓고 새로운 부품을 만들 때 그 해당 부품을 참조해서 모서리를 투영을 한다든지 그렇게 참조해서 모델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어떤 부품 간의 상관관계를 직관적으로 파악을 하고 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특히 인벤터의 장점인 가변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즉 A 부품을 참고해서 B 부품이 만들어지게 되면 A 부품의 형태가 변경이 되어지게 되면 참조된 B 부품이 또 자동으로 같이 변경이 되어지는 그러한 형태가 되겠습니다.